안녕하십니까. 자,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싼타페 차량입니다. 우리나라 SUV 차량 중에 인기 1, 2위를 다투는 싼타페 더 프라임 2.0 이륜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 2016년 2월 등록 차량이고요. 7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없고요. 용도 없고요. 무사고 차량이니까 차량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지금부터 실내 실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2.0 이륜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095-0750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외관 색상 쥐색이라고 하고 뭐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고 하는데 외관 쥐색깔에 실내는 검정 시트 차량입니다. 2.0 이륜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사고 없고 용도 없는 차량입니다. 용도가 없다는 것은 렌트 이력이나 뭐 장기 렌트 차량은 아니고요. 개인이 소유하셨다가 판매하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SUV 차량 중에서 트렁크도 크고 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요즘에 인기가 더욱 많은 것 같아요. 뭐 차박하시는 분들도 많고 캠핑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또는 또 이제 트렁크 공간이 넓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트렁크 공간 보실 텐데요. 트렁크 활용도가 많으신 분들, 뭐 조금 짐을 많이 실으신다거나 또 일적으로 필요하신 분들한테 충분히 추천해 드릴 만한 차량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이 차량 실내 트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이 지저분하게 찬 차량이나 짐을 많이 실은 차량은요, 이 트렁크 트림이 조금 기스가 있을 수 있고 흠집 뭐 이렇게 사용 흔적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이 차량 깨끗한 실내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그런 걸로 봐서는 짐을 실었던 차 같지는 않고 단순히 가정용으로 사용했던 차량이라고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널찍한 트렁크 공간 하셨고요. 자, 차량 번호 보이시죠? 사용 용도가 없기 때문에 앞에 번호가 두 자릿수 차량입니다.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 제가 매입한 실차주고 지금 전시되어 있는 실매물입니다. 자, 휠 타이어 상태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의 뭐 마모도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언급은 뭐 많이는 안 드리는데 한 뭐 1년 타시기에는 충분히 부족함 없는 타이어 상태로 보여지고요. 자, 외관도 상품화 과정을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흠집, 뭐 어디 돌팀, 뭐 이런 덴트 필요하지 않고요. 깨끗한 상태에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검정색 차량 싫으신 분들, 또 하얀색 차량 싫으신 분들한테는 이 차량 색상 많이 인기가 높은 차량이고 유지관리 하시는데 조금 더 신경이 덜 가는 색상의 차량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 색상 마음에 드는 차량인데요. 또 기호에 따라서 이 색상 어떠실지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실외 상태 다 보셨고요. 뭐 어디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한 상태고 HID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싼타페 더 프라임 2016년 2월 등록에 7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제부터 실내 버튼 기능하고 실내 시트 상태 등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78,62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사고 없다고 말씀드렸고 교환사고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프리미엄 등급만 해도 필요 옵션은 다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지금 핸들에 보이시는 크루즈 컨트롤, 네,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보이시죠? 정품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 모습입니다. 네, 선명하죠? 깨끗한 후방 카메라 모습 보이시고요. 이 차량은 통풍 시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3단 열선 시트, 3단 통풍 시트가 조수석까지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조수석도 통풍 시트 보이시죠? 네. 뭐 이 정도 옵션, 풀 오토 에어컨 보이시고요. 버튼 시동 보이시고 키 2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옵션이면 일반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옵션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장 뭐 과하지 않은 차를 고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합리적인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조수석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 까짐이나 오염 흔적 없이요, 깨끗한 시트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실내 트림 또한 깨끗한 상태입니다. 개인 차량이기도 하지만 개인이라고 다 차가 좋은 건 아닙니다. 이 차량은 그래도 개인분이 관리를 잘한 흔적이 여기저기 보여지는 그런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뒤에 모습이고요. 뒤에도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나 뭐 버튼 까짐 이런 거 없이 트렁크 상태 또한 깨끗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 차량 지금 겨울철에 타시기에 뭐 차박이나 이런 거 하실 때 굉장히 추천할 만한 차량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요. 이 차량의 금액 밖에 나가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2.0 이름 프리미엄 등급 차량 함께 오셨습니다. 이 차량 사고 없습니다. 누유 없습니다. 용도 이력 또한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실차주이고 실매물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 자, 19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탁송거래도 많이 원하시는데 저 역시 탁송거래 환영합니다. 자, 코로나로 인한 탁송거래, 비대면 거래 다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